안녕하세요, 코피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엄청나게 비가 왔어요. 그래서 안 덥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Can't hear your voice.
흐립니다. 오늘 일정은 세부시티에 있는 집에 가서 와이프 샌들이랑 뭐 여러가지 옷이나 뭐 신발 같은 거를 챙길 거고요. 그리고 콘솔라션이라는 곳에 갈 겁니다. 장모님 집이 있는데,
And I will get my PLDT money because they cancel my internet. I paid, but they don't have box. So I must go to their office.
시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PLDT라는 인터넷 회사인데 우리 동네 설치가 안 된다 그래서 설치하라고 냈던 돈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른 인터넷 회사로 hug hug해. 다른 인터넷 회사로 연결이 돼 있는 상태고요. 오늘은 캐피톨에 있는 집에 가서 와이프 슬리퍼나 뭐 옷 그런 것들을 챙겨가지고 올 거고요. 그러고 나서 아마도 콘솔라션에 있는 장모님 집에 갈 겁니다. 그 장모님 집에는 외할머니하고 이모, 삼촌까지 사나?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옛날에 장모님이 짓고 있는 집이 다 지어간다고 세부에 오면은 이제 호텔이나 에어비앤비 이용 안 하고 거기서 잘 수 있다라고 하면서 와이프가 참 좋아했었는데 이모하고 삼촌들이 낼름 들어갔죠. <laughs> 여전히 그것 때문에 와이프는 화가 나 있는 상태고요. 딸내미가 여기서 뻗었습니다. 아, 오늘 아침에 엄청나게 센 비가 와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오늘 또 더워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흐려서 그렇게 많이 덥진 않습니다. 캐피톨에 왔고요. <laughs> 뭐 여기는 동물농장입니다. 옛날엔 여기 염소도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그냥 양계장이네요. 양계장. 닭들의 천국입니다. 관리가 안 되고 있네요. 이거 고사리 아니야? 고사리?
이게 고사리 아니고 신경초인가? <laughs> 모르겠네. 이게 영국인 의사의 집입니다. 집 지은 지가 오래돼서. 응. 아? You want to pee? 여기 보면 농구장도 있고요. 개똥도 있고요. <laughs> 치킨 천국입니다. 그리고 keep complain. <laughs>
My phone is useless.
유나, 아이 말라, have 똥.
Yeah.
이제 아얄라몰로 가서 점심을 먹을 겁니다.
You eat pizza.
I ate very sour. 저렇게 맨날 까먹어요. 자기가 먹여놓고서. <laughs>
Philippine fruit.
You gave me last year. <laughs>
This is different.
아, you try. You try.
It's not.
예, 그리고 안 먹을 거예요. <laughs> 오빠. <laughs>
빨리, it's not very sour too.
왜 그래?
This is Philippine fruit.
It's spicy.
Spicy. It's not.
Anyway, 맛없어. Why you gave me 맛없어? You just 이것 봐, 이것 봐. 이렇게 던져버리면서 날 먹이려고. 참네. <laughs> 자기 희생을 했죠. <laughs> 여기 치킨, 엄청난 치킨은 자유를 갖고 돌아다니고 자유를 가져야 되는 고양이들이 묶여 있네요. 아이고. 맥스스라는 식당에 왔는데 세상에 세상에 종이 빨대야, paper 빨대, paper straw. <laughs> 이건 fresh lumpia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Filipino food입니다. 우리 딸내미가 엄청 난립니다. <laughs> 그리고 산미구엘 라이트. 아내가 한국 가면서 또 잔뜩 뭘 살 것 같아서 그러지 말고 그냥 여기서 사라 했더니 no brand 제품들이 잔뜩 있네요. <laughs> 여기 있었고 저쪽에 쿠키도 있고 치즈볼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긴 무슨 몰이었는지 까먹었어요. 빨리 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빨리 사라고 왔습니다.
라면은 잔뜩 있네요. 여기는 SM 시사이드에는 신라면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아예 그냥 한국 라면이 쫙 있습니다. 아빠를 왜 찾을까 또? 아이고, 쪼꼬네. 그것도 한국 거네. 한국 가서 또 사줄게. 그것도. 가자. 뭐야? <laughs> 첫날 딸아이 세례식 이후에 왔던 식당에 다시 왔습니다. <laughs>
Ay,
배불러. 배불러. How many round did you get?
Huh?
<laughs> How many round did you get?
Just two.
<laughs>
I like your dress.
인당 250페소입니다. 250페소면 한 6,000원에서 7,000원 사이 정도 될 겁니다. 뭐 6,000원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
That guy.
<clears throat> 밤을 지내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고 저녁을 먹는 건 내일이 마지막이 될 겁니다. 와이프하고 딸은 3달이 조금 안 된 4일이 빠지는 3달 만에 한국으로 되돌아갑니다. 지금 국제결혼은 처음이라 살면서 배우는 건데 와이프가 한 달 넘게 필리핀에 있었다고 의료보험이 지금 빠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짜증이 많이 났었는데 3달이 넘어가면 다시 서류까지 준비해서 다시 등록을 해야 됩니다. 네, 다행히 4일이 빠지는 3달로 돌아가서 전화만 하면 되살려 준다고 하네요. 장모님은 한 달 넘게 세부에 있다가 돌아가셔서 의료보험이 사라졌습니다. 자, 우리 고모님 댁 식구들과 <laughs> 저녁을 같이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우리 집 근처라 많이 도와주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정신없어. 자, 오늘 또 마무리합니다. 콘솔라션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갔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 또 가겠죠.
노래방 가겠다고 라푸라푸 왔습니다. 라푸라푸. 라푸라푸는 한국 사람들이 많은 동네입니다. 노래방 온 건지 뭐 어디 온 건지 모르겠네요. 라푸라푸 오자마자 한국 음식점이 보이죠? 88포차가 보이고 노래방으로 왔나 보네요. 비디오 가라오케. 그냥 노래방은 아니고 필리핀 사람들이 하는 가라오케네요. 노래방 왔습니다. 노래방.
Unsa ro bagong kanta na karon pambabae ron? Sa to?
<laughs>
Dancing queen.